우리나라 상속법을 보면은 과거에 비해 많이 바뀐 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옛날에는 아들에게만 유산이 물려졌습니다. 출가한 딸들에게는 물려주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와서 법이 많이 바뀌게 되어서 남녀 평등의 원칙에 따라 성별 구별 없이 동등하게 상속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를 요구했을까요? 언제쯤 바뀌었을까요, 이게? 찾아보니까 1990년에 민법이 개정되면서 여성도 남성과 동일한 상속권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 오래되진 않았죠. 오늘 말씀은 아주 오래전 모세가 살던 때의 이야기입니다. 모세가 살던 시절은 여러분 우리나라 고구려, 신라, 백제 막 이때가 아니라 그것보다도 훨씬 더 오래전입니다. 우리 성경을 너무 가까이 하다 보니까 성경의 이야기가 가까운 과거 이야기처럼 느껴질 때가 있는데 아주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때 법과 원칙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유산 상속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이들이 있었으니 그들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5명 이름을 외운 분은 아무도 없을 것이에요. 네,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다섯 딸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 이들의 이름은 이 5명의 이름은 4번이나 나옵니다. 생각보다 많이 나옵니다. 민수기 26장에, 그리고 오늘 본문 27장에, 또 36장에 나오고 여호수아 가면은 17장에 한 번 더 나옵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여성들의 이름은 아주 중요합니다. 보통 분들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름은 4번이나 나옵니다. 성경은 어지간해서는 여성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다섯 이름은 하나님 앞에 또 공동체 앞에 당당히 등장하고 있습니다. 옆에 여성분들이 계신가요? 네, 계신가요? 우리 저녁 예배에는 여성분들이 훨씬 더, 아니 전체적으로 봐도 여성분들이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이름을 한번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옆에 분 이름이 무엇입니까?
네. 또 모르신다면은 이번 기회에 이름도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누구시냐고? 네, 불러보셨나요? 네. 네, 교회 안에서 여성분들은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 하고 불리고, 집에서는 엄마, 여보, 누구 엄마 이렇게 불립니다. 과거 조선시대에는 어땠습니까? 여자들의 이름은 어렸을 때나 부르는 이름이었고, 나중에 시집가게 되면 김서방댁, 고흥댁, 누구의 며느리 이런 식으로만 불렸습니다. 조선시대의 족보에는 대부분 남성만 등재되어 있고, 여성은 뭐라고 써있냐면 누구누구의 딸, 누구누구의 처 이렇게만 쓰여 있었습니다. 이름 없이 관계를 통해서만 존재했던 것이죠. 근데 일제강점기 이후에 서양식 호적 제도가 들어오면서부터 자기 이름을 또 찾기 시작했고, 또 광복 후에는 주민등록번호 이게 있으면서 또 이름을 기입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도 뒤늦게서야 여성들이 이름을 가졌습니다. 이름을 가진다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단순한 호칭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 중에 김춘수의 꽃 들어보셨죠? 들어보셨나요? 그 시구에 보면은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줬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라는 시구가 있습니다. 이름이 없었을 때는 그냥 그것과 나는 아무 관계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름을 불러줬을 때 뭐가 됐다고요? 꽃. 특별한 존재가 된 것입니다. 아까 여성들의 이름을 한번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또 시키는 대로만 하시죠? 남성들의 이름도 한번 불러줘 보시기 바랍니다. 남성들의 이름 누구십니까? 옆에 분들? 네, 아시나요? 네. 저도 여러분 전체 이름은 다 모릅니다. 하지만 이름을 알아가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이름을 알아가는 것은 시작입니다. 만남이 시작되는 것이고 존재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2장에 보면은 아담이 처음 만난 존재들에게 이름을 붙입니다. 누구한테 붙입니까? 하와 말고 그 전에 동물들에게 너는 코끼리야, 너는 누구야 하면서 이름을 하나하나씩 붙입니다. 그러면서 그들과 관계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슬로브핫의 딸들은 이렇게 이름이 성경에 기록도 되어 있고 불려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민수기 1장에서는 출애굽한 사람들의 인구를 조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본문의 앞장이었던 민수기 26장에서는 2차로 인구 조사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동안 40년 가까운 세월을 지나는 동안 광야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새로운 인구 조사에서 므낫세 지파를 소개할 때 므낫세의 아들 마길, 또 마길의 형제였던 길르앗, 또 길르앗이 낳은 종족들이 있었는데 이에셀, 헬렉, 아스리엘, 세겜, 스미다, 헤벨 종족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은 아들이었고 딸뿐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므낫세 자손 중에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아들이었고 딸만 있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딸만 다섯이래 이런 말 들으면 어떤 소리를 들었을까요? 네, 진짜 우리나라 많이 바뀌었어요. 딸만 다섯이래 하면은 혀를 막 사람들이 찼을 거예요. 제가 아는 어떤 장로님, 돌아가신 장로님 계신데 그 장로님이 한약방을 하셨는데 어떤 한약방을 했냐면 아들 낳는 약을 지어주는 한약방을 했어요. 그런데 그 장로님에게는 공공연히 아는 비밀이 있었는데 딸이 5명이었어요. 아들은 없고. 그런데 약을 엄청 잘 지어줘가지고 많이 많이 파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딸만 다섯이래 이 말은 안타까움을 자아내는 말이었죠. 걱정이었습니다. 아들이 없어서 대를 잇지 못하던 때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도 그랬습니다. 당시 여성들은 유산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슬로브핫의 딸들은 불공평하다면서 모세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2절에 보면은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모든 사람들 앞에서 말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3절에 보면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여러분, 고라의 무리, 고라의 죄가 무엇이었을까요? 다 많이 아시죠? 민수기 16장에 보면은 모세에게 도전했던 일당들이 나오는데 통칭하여 고라 일당이라고 합니다. 고라 자손 다단과 또 아비람, 또 르우벤 자손 온이 나옵니다. 이들이 했던 말이 뭐냐면 너희만 하나님이 세웠냐? 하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위계 질서에 도전을 하였습니다. 아론의 제사장직이 계속 물려지는 것을 그 꼴을 못 봤습니다. 왜요?
탐욕 때문에. 권력과 명예를 자신들도 차지하고 싶은 마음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하게 됩니다. 이렇게 고라의 무리들은 기업에 대한 권한도 박탈당했던가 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자기 아버지가 고라의 무리에는 들지 않았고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었는데 어떻게 우리도 안 되겠느냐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들도 기업에 대한 동등한 권한이 있음을 말합니다. 4절을 보십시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이들이 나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들이 없이 딸만 있다고 어찌 우리에게 기업을 주지 않습니까? 아들에게만 물려주는 것은 잘못된 것 아닙니까? 아들이 없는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뭐라 하냐면 어찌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삭제되리이까? 아버지의 이름이 삭제되는 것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민원 제기가 아니었습니다. 이런 경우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신 것 같은데, 알려주지 않으신 것 같은데, 그런 때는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딸만 있는 경우 기업 무르지 못하는 것은 과연 정의로운 것입니까? 정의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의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억울한 자들이 피할 요새라고 성경에는 쓰여 있습니다. 하나님은 억울한 자가 억울함을 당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정의를 갖고 계십니다. 억울한 자들이란 누구입니까? 힘이 있는 자일까요? 없는 자일까요? 힘에 의해서 자기가 마땅히 누려야 할 것들을 빼앗긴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이 억울한 사람들이 피할 성이 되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억울한 사람들을 그냥 보고만 계시지 않습니다. 고난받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힘이 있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힘이 있습니까? 늘 우리는 힘 없는 자라고 스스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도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말로 얼마나 상처를 줍니까? 한마디 말. 요즘에 대선 정국이라 가장 마지막까지 조심해야 되는 건 뭐라고 해요? 입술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힘 있는 사람은 억울한 사람일까요? 아닐까요? 억울한 사람들은 주로 힘 없는 자들입니다. 대체로 힘 없는 사람들이 억울해집니다. 그런데 그 억울한 사람들이 울부짖을 때 누가 들으실까요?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울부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래, 너 참 억울하겠다. 그것은 잘못되었지. 네가 울부짖는 것은 정당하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것이 정의인 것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우리 기업이 아들이 없다고 해서 빼앗기게 생겼는데 그것이 정의로운 것입니까? 억울합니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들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자녀된 권리를 전통, 율법이라는 이름하에 딸이라는 이유로 빼앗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나이가 아주 많을까요? 한 40쯤 되는 중년 여성일 것 같아요? 몇 살쯤 될까요? 시집을 안 갔어요. 그러면 어린 딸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들은 사랑하는 아버지의 이름이 지워질까봐 그것에 슬퍼했고 그 이름이 기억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들은 이것은 불공평한 제도가 아니냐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는 여러분 없을까요? 법과 정책은 모두를 위한 것처럼 보입니다만 실상은 누군가는 소외시키고 억압되는 방향으로 흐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청년 지원금을 주는데 제가 뉴스를 보면서 아휴, 괜히 짜증난 적이 있었어요. 언제냐면 청년 지원금을 주는데 만 34세 이하만 지원금을 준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제가 나이를 많이 먹어버렸더라고요. 그 성도님들은 저한테 청년 같다고 말씀하시는데 <laughs> 못 받아요, 못 받아. 못 받는 상황이 된 거예요. 여러분, 법과 법에 소외당한 사람으로 제가 있으니까 제가 괜히 내가 조금만 어렸으면 받는 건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당시에는 여자는 사람의 수로도 세지 않았기 때문에 기업을 이을 자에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남성들에게만 기업을 분배하는 것은 당연한 처사였습니다. 딸들의 경우 기업을 주는 것이 아니라 시집 갈 때 경제적 여건에 따라 지참금으로 얼마를 챙겨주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딸들에게 기업에 대한 상속권을 주는 경우는 없었고 배제되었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그들은 잠잠치 않고 소리를 냅니다. 이러한 법의 문제점을 지적함에 있어서 개인적인 감정이나 사회 불평등의 부정적인 시각으로 접근하지 않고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이론으로 이의를 제기합니다. 아들이 없다고 기업을 만약 받지 못한다면 우리 아버지의 이름은 가족 중에서 영원히 사라질 것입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저희는 딸들이라는 것 외에는 아무런 하자가 없는데 아들에게만 기업을 줄 때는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접근한 것입니다. 그러자 어떻게 됩니까? 모세는 이 사연을 듣고 그냥 묵살해버리지 않았습니다. 어디 하나님의 법을 고치려고 해? 그러면 니들이 하나님 해라. 율법을 고치기가 쉬운 줄 알아? 나도 하나님한테 받아가지고 왔고 이렇게 가만히 따르고 있는데 너희도 조용히 있으면 되지. 기업의 욕심을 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는데 모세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이 사연을 듣고는 하나님 앞에 그대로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들의 말도 아주 일리가 있는데 이만저만 하니 어쩌면 좋겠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7절 아주 간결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다. 하나님께서 슬로브핫의 딸들의 요구를 정당한 것으로 인정하신 것입니다. 손을 들어줬습니다. 하나님이 오케이 하니까 게임 끝난 것입니다. 창세기 4장에 보면은 아벨이 죽습니다. 가인에 의해서 억울하게 죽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였다. 하나님은 이렇게 억울한 자의 소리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강자의 편이 아니라 억울한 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십니다. 왜요? 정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전통과 율법 그 자체보다 정의에 더 민감하십니다. 그래서 굳어진 구조조차 이렇게 흔드십니다. 이어서 보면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하나님은 지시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계기로 해서 아예 기업 상속에 대한, 유산 상속에 대한 판결 율례를 새롭게 정해주십니다. 아들이 없어 죽는 경우에는 딸한테 주고, 딸도 없으면 그 죽은 자의 형제에게 주고, 형제도 없으면 아비의 형제에게 주고, 가까운 친척에게 주라고 순서를 정해주십니다.
이 사건은 당시 그리고 오늘날 현실에서도 아주 획기적인 일입니다. 우리나라 아까 상속 개정이 몇 년에 이루어졌다고요? 1990년. 그런데 이게 몇 년 전이에요? 3000년도 더 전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개정해 주셨습니다. 아들이 아닌 딸로서 가문의 기업을 이어받을 권리를 얻은 것입니다. 이들은 얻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성차별이나 젠더 이슈를 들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민수기 저자는 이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려는 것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민수기가 쓰여질 당시에 이스라엘의 땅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런데 기업도 없었는데 그 유산을 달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들에게는 백지수표만 있었어요. 약속의 땅이라는 백지수표. 나중에 여호수아 때에 가서 땅의 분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슨 말입니까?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눈에 보이는 기업, 땅을 놓고 말하는 것일까요? 그것이 아니죠. 약속의 땅, 가상의 땅, 가상 자산을 두고 이들이 하나님께 흥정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들은 하나님께서 나중에 땅을 분배해서 주실 것인데 그것을 철두철미하게 믿은 것입니다. 나중에 땅이 분배될 것인데 자기들이 딸이라는 이유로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지워져 버리고 아버지의 몫은 사라져 버리고 아버지의 형제들이 그 몫을 나눠 가질까 봐 우리 아버지의 이름에 대해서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하면서 아주 적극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주실 땅에서 아버지의 이름을 보존하려는 그들의 의도가 받아들여진 것입니다. 이들은 출애굽 이후에 약속의 땅에 대해서 믿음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광야에서 죽은 믿음 없는 세대, 60만 명이나 되는 믿음 없는 세대와 정반대되는 사람이었습니다. 믿음 있는 슬로브핫의 딸들은 믿음의 세대였던 것입니다. 약속의 땅에 대한 희망을 가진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2차 인구조사 이후에 첫 번째 이야기로 이들의 이야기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36장에 가면은 또 다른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또 다른 문제점을 가지고 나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로 기업, 땅, 유산이 물려지는 것으로 결정이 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땅땅땅 했으니까 결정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 딸들이 결혼을 하는데 므낫세 지파인데 이들이 다른 지파 사람하고 결혼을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런 질문이 나온 것입니다. 누가 질문했을까요? 여러분, 누가 질문했을 것 같아요? 이제 억울한 사람이 바뀌었어요. 누굴까요? 므낫세 지파가. 므낫세 지파가 이제 기업을 이들한테 줬는데 만약 이들이 다른 지파랑 결혼을 하게 되면은 그 땅이 누구 것이 되는 거예요? 우리 땅 가운데 있는데 거기 뭐 알박기처럼 갑자기 <laughs> 다른 지파가 와서 이렇게 돼버리는 것이에요. 얘네들이 만약에 다른 지파들하고 결혼하면은 남편 지파로 넘어가는데 그러면 우리 지파가 다른 지파 땅이 되는 것 아니에요? 하고는 하나님께 다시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하나님께 그것을 가지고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판결을 내리셨습니다. 므낫세 지파 말이 옳다. 네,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을 갈 수 있는데 오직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을 가야 한다. 그래야 조상의 지파의 기업이, 전체 기업이 지켜질 수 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지파로 땅이 넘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조치를 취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슬로브핫의 딸들 개인의 권리를 지켜주시면서도 슬로브핫의 딸들이 속해 있던 므낫세 지파라는 큰 공동체의 균형과 질서를 고려해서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그건 내 자유야, 뭐 그건 내 자유야, 내 맘이야, 내 맘대로 할 거야 하면서 자유를 주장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마음대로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가정에서 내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으면 여러분 좋겠죠? 좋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가정의 평화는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자유를 주장할 때 마음대로 주장하게 되면 공동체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 한계 없는 자유는 힘센 자, 목소리 큰 자, 그들의 세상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 보면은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말씀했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 질서를 위해서 책임 있는 모습으로 자유가 있지만 사랑으로 종노릇을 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민수기 36장 10절에 보면은 슬로브핫의 딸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싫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갈 거예요! 이랬을까요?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하고는 그대로 행하였습니다. 모두 므낫세 자손의 가족에게로 시집을 갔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호수아 17장에 가면은 슬로브핫의 딸들이 다시 한번 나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한 후에 기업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이 여인들이 나왔습니다. 왜 나왔을까요? 약속한 거 달라고, <laughs> 약속한 거 달라고 손을 내밀면서 나왔습니다. 믿음의 끈을 놓지 않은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결국 믿음의 유산을 취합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재미있습니다. 시집을 갔던 이 다섯 자매들이 다시 만납니다. 그리고 제사장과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으로 나아갑니다. 민수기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미 받았지만 땅을 실제로 분배하는 시점에서 다시 약속을 꺼내고 주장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고 말씀했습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붙들었습니다 하고는 다시 땅을 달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그냥 일회적일까요? 아니면 끝까지 가야 될까요? 끝까지 우리는 잘 싸워 이겨야 합니다. 믿음은 끝까지 가는 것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야말로 끝까지 가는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믿음은 단순한 외침이 아니라 끝까지 나아가는 인내와 끈기, 끈질김입니다. 모세가 죽은 다음이라 혹시 잊었을지 몰라 하면서 새로운 리더인 이 여호수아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또 많은 지도자들 앞에 다시 한번 나간 것입니다. 끈질기게, 확실하죠, 이분들은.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기업을 그들에게 줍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억하시고 정의를 완성하시면서 믿음을 존중하셨습니다. 우리는 신앙을 생각할 때 두리뭉술하게 믿음이란 신앙이란 이런 것일 거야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신앙은 현실과 무관한 고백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부터 비롯된 이 정의를 기뻐하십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약속의 땅에서 아버지의 이름이 사라진다는 것은 슬픈 일이었기 때문에, 억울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억울하다고 간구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현실적인 문제였던 이 므낫세 지파의 손도 또 들어줍니다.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서는 너희가 결혼을 자유롭게 하는 것은 좋은데 그래도 지파 안에서 해야 한다. 한계가 필요해 하면서 공동체를 위한 신앙을 말해 주었습니다. 신앙은 현실과 무관한 고백이 아닙니다. 믿음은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나의 처한 현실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갈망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래서 용기 있게 말해야 합니다. 세상은 때로는 우리가 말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냥 조용히 얌전히 정해진 자리에 머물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그 다섯 딸들의 외침이 하나님의 응답을 이끌어냈다고, 그리고 공동체에 새로운 규례를 주었다고 말합니다. 우리도 이 시대의 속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사라져가는 이름을 부르고 지워져가는 존재를 드러내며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